충북 제천단양의 권석창입니다. 장시간 너무 고생하시는데 또 질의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다음 주에 이제 저희가 사드에 대해서 19일, 20일 양일간에 거쳐서 긴급 현안 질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여야의 좀 다른 생각들이 조금 더 일치되고 또 협치로 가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국방부 장관님 나오셨네요.
예.
우리 성주에 다녀오셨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혹시 그쪽 분위기 좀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까도 답변 드렸습니다마는 주민들이 많이 격앙이 되어 계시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대화를 해서 문제점을 이해하고 협조를 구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대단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혹시 그분들을 좀 달래기 위한 혹시 아직은 뭐 종합대책을 만드시진 않았겠지만 혹시 떠오른 아이디어 계십니까?
이제 뭐 정부로서는 지난번에 총리께서도 정부 차원의 여러 가지 방안들을 검토할 것이다라고 답변을 드렸고 했습니다마는 아직은 이제 주민들이 사드의 반대, 뭐 철회, 재검토 이런 요구를 하시지 다른 요구를 안 하시기 때문에 좀 시간이 지나봐야 되겠습니다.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다음 주에 저희들이 어떤 여야 간의 좋은 대화를 통해서 우선 저희들이 먼저 대안을 좀 제시할 필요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우려되고 있는 뭐 여러 가지 뭐 피해라든가 아니면 중국과의 관계, 경제적인 문제, 아주 우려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실로 나타나진 않았지만 그런 우려에 대해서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그리고 우리 정부 차원에서 지원 대책을 만드는데 우리 장관님께서 많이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더 노력하겠습니다.
대한체육회 문광부 장관님, 대한체육회 은퇴 선수분들에 대한 어떤 재취업 서비스 노력하고 계시죠.
예. 예.
근데 제가 가진 자료에 보니까 한 1% 좀 넘게 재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데 비해서 굉장히 좀 낮은 것 같은데 재취업 서비스 그 원인이 어떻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특별하게 이 재취업 서비스를 위한 지원 체계가 충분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체육인 복지 포털하고 은퇴선수 DB 같은 걸 좀 많이 만들어서 17년서부터는 은퇴선수 종합지원센터를 설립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 갖고 의원님께서 걱정하시는 문제들을 좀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방부의 전직교육원도 마찬가지로 제대군인 그리고 은퇴선수 뭐 비슷한 사례라고 보여지는데요. 국방전직교육원에서도 사실 많은 취업의 어떤 좋은 효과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중에서 좀 효과적인 게 구인구직 만남 행사라든가 현장 탐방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그래도 참여자들이 거의 50% 가까운 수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재취업 서비스에 있어서는 이런 일방적인 교육, 주무인식 교육이나 진로 지도 이런 것보다는 구인구직의 만남 행사 이런 부분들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우리 은퇴 선수들도 제대군이나 마찬가지로 그런 재취업하는데 좀 좋은 방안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국민안전처, 아까 서면 질의 제가 드린다고 했었는데 풍수해 보험 이게 지금 주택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온실은 좀 떨어지고 있고요. 그래도 20% 미만입니다. 주택도 주로 이제 반지하나 아니면 위험지구나 풍수 위험이 있는 지구 이런 데서 되는데 이 가입이 저조한 이유가 어떻게 됩니까?
자료를 분석해 보니까 2012년도에는 피해액이 한 1조 넘었습니다. 근데 그 13, 14년 특히 작년에는 피해액이 태풍이 한 건도 저희 나라에 들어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한 300억 정도 이 피해가 나다 보니까는 제가 이것이 비유가 적절할지는 모르지만은 피해가 적게 나니까는 그다음에 보험 가입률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희 국민안전처에서는 그 점을 갖다 보상하기 위해서 새로운 상품도 내고 그다음에 지자체에서 그 지원하는 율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책을 강구해서 이것은 정책보험이기 때문에 보험을 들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건 저희들이 홍보도 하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것도 소상인 관계도 지금 현재 기재부하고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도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예, 뭐 지금 최근 몇 년간 계속 서로 의논해 오던 사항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같이 의논하도록 하겠습니다.